다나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쿠나이로 오십칠 챕터를 클리어를 했는데 오늘은 오십팔 챕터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오십팔 챕터도 오십칠 챕터만큼이나 어려운 챕터죠. 지난번 S검으로 할 때는 오십칠 챕터보다는 오십팔 챕터가 좀 더 쉬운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무기에 따라서 난이도는 조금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오십팔 챕터도 굉장히 어려운 챕터니까 쿠나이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템은 이렇게 착용을 합니다. 기술 부품은 이렇게 착용하고요. 아이템이랑 기술 부품 세팅은 오십칠 챕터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오십칠 챕터만큼이나 어려운 오십팔 챕터 쿠나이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킬 화염병 받습니다. 아, 두 번째는 수호자 받을게요. 이 챕터의 제일 핵심은 수호자. 아, 여기는 오우, 쿠나이로 하니까 여기 서린이 쏘는 원거리 공격도 되게 신경 쓰이네요. S검으로 할 때는 이제 S검이 막아주니까 별로 신경이 안 쓰였는데, 음, 쿠나이로 하니까 저 서린의 원거리 공격도 좀 신경 쓰입니다. 새로 고침할게요. 축구공 받고요. 어, 지금 오십팔 챕터 상당히 어렵네요. 일단은 피트니스 하나 받을게요. 다른 스킬은 너무 안 좋아서 어, 중간 보스 잡은 이 상자는 바로 먹고요. 쿠나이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어, 다섯 개 좋습니다. 어, 쿠나이도 나왔고 축구공도 나왔고. 이게 이 오십팔 챕터가 S검으로 할 때는 오십칠 챕터보다는 조금 쉽게 느껴졌는데 지금 쿠나이로 할 때는 어, 오십칠보다 더 어렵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총알 받을게요. 공격력도 좀 올려두고 공격 범위도 좀 받아야 될 것 같네요. 지금 계속 앞에 부분은 못 넘긴 거는 편집이 돼서 그런데 지금 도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연료 하나 받을게요. 자, 벽돌 하나 받습니다. 생각했던 스킬이랑 좀 더 많이 달라졌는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매니저 나왔습니다. 매니저가 이게 첫 번째 보스로 나오면 상당히 어려운데 그래도 쿠나이니까, 어, 쿠나이니까 괜찮네요. S검으로 이제 매니저 잡을 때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렸거든요. 근데 쿠나이니까 그나마 좀 빨리 잡고 있습니다. 확실히 쿠나이가 보스는 잘 잡네요. 뭐 체어맨이나 이런 매니저가 나와도 핸드폰 던지는 보스가 나와도 오래 시간이 안 걸리고 잘 잡습니다.
쿠나이 받고요. 드론을 하나 받을게요. 스킬이 좀 이상해지긴 했는데 요걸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삼 분대에서 한 번 죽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두 번 죽는 거, 두 번 죽으면 안 되고요. 벽돌을 하나 더 받을게요. 이 챕터의 가장 어려운 부분이 이제 어려운 시간대가 삼 분이라서 삼 분대에 한 번은 죽는다고 생각은 하고요. 상자 먹어야겠네요. 쿠나이 하나 더 받고요. 쿠나이 지원상, 지원품 하나 더 받으면 돌파되는데 일단 요거 먹고, 아, 안 나오네. 일단은 연료를 하나 받을게요. 삼 분 됐네요. 그러면 요 상자는 먹고
안녕하세요.
중간 보스를 요 삼 분대에서 죽더라도 어, 시간을 좀 끌고 죽어야 됩니다. 최대한. 아, 한 개. 자, 약한 쪽으로. 어디가 약하냐? 이쪽으로. 뚫고. 어, 아직은 안 죽었네요. 어, 보호막. 먹고. 삼십 초. 삼십 초 버텼네요.
난 여기서 살아나가길 바랄 뿐이야.
어, 위로, 위로. 일단, 보호막. 오케이. 어, 아, 한번 죽었네요. 아, 아깝다. 음, 수호자 받고요. 수호자 하나 더 받고요. 축구공 받겠습니다. 오케이. 한번 죽고 삼 분을 넘기면 괜찮습니다. 자, 두 번째 보스는 전갈 보스 나왔고요. 이 보스에서 이제 쿠나이로 하는데 보스, 보스전에서는 죽으면 안 되거든요. 자, 점프 공격 한번, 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한번 피했고요. 에너지는, 보스 에너지는 별로 없고요. 어, 돌, 돌은 수호자가 막아주고요. 아, 자, 잡았습니다. 여기서 최대한 몬스터 많이 잡고 레벨업을 많이 해야 됩니다. 어, 쿠나이가 아직 돌파가 안 돼가지고, 어, 이거 잠깐만요. 쿠나이 돌파 재료만 받으면 되는데, 아, 쿠나이 돌파가 안 되니까, 아유, 잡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빨리 돌파 재료가 나와야 되는데, 어, 잠깐만. 수호자도 돌파해야 되고, 아, 축구공 받고요. 다 돌파를 못하고 있네요, 스킬이. 일단 벽돌 받고요. 벽돌이라도 돌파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 분인데, 아, 이거 큰일 났습니다. 스킬들이 돌파가 안 되네요, 지금. 자, 상자 먹고 하나 돌파하고요. 벽돌 돌파했습니다. 어, 수호자는 돌파가 돼야 되는데. 화염병요. 오, 총알, 총알 피해야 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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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맞았고요. 쿠나이 돌파가 안 되니까 보스가 상당히 안 죽네요. 이렇게 되면 육 분대 못 넘기는데요. 또 총알. 어, 또 총알. 어, 일단 잡았습니다. 일단 죽고, 아무리 다섯 개를 받아도 스킬들이 돌파가 안 돼서 이게 안 되네요.
오케이.
쿠나이는 일단 돌파가 됐는데 수호자 돌파가 안 돼가지고 수호자 돌파가 안 돼도 이게 가능할까요? 여기 육 분대만 버티면 그래도 가능성이 있거든요. 십 초. 그래도 공격 범위를 많이 받아놔서 그나마 좀 괜찮네요. 그러면 이제 수호자는 안 받아도 되거든요. 수호자는 할 일은 다 했고, 그러면 아, 운동화 받아서 양자공 돌파해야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 어우, 나뭇잎 잘 피해야 되고요. 운동 하나 더 받죠. 자, 보스 잡았고요. 그러면 어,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데요. 칠 분대는 안 어렵기 때문에 외국 어, 거부 받았습니다. 수호자 돌파시킬게요. 그래도. 어, 또 다섯 개야? 이번 상자운이 좀 좋았네요. 큰 실수만 하면 이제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챕터를 쿠나이로 넘기려면 삼 분대에서 한번 죽고 육 분대에서 한번 죽고 요렇게 요렇게 죽는다고 생각하고 하면 될 것 같네요. 보스는 쿠나이니까 그렇게 안 어렵고요. 하고 이제 마지막 보스는 늑대인데 안 어렵죠. 어 근데 신기하게 육 분대를 수호자 돌파를 안 했는데도 범위만 넓으니까 가능하네요. 자, 너무 무리 안 하고 얘가 돌, 음, 점프 공격하는데 그것만 잘 피하면 되거든요. 점프. 계속 멈추지 않고 계속 움직이면 점프 공격 안 받을 겁니다. 오십팔 챕터 쿠나이로 넘겼습니다. 아이고, 어렵네요. 자, 통계 볼게요. 통계는 어, 화염병, 그 다음에 쿠나이 이런 순으로 피해량이 높습니다. 자, 총 피해량은 이렇게 되고요. 자, 오십팔 챕터 쿠나이 레전드로 넘겼습니다. 넘겼는데 도전을 상당히 많이 했네요. 생각보다. 이게 스킬이 제대로 안 나와주니까 넘기기 힘들었네요. 수호자가 돌파가 안 됐는데 공격 범위만 좀 넓으니까 육 분대가 막아지긴 하네요. 어, 육 분대 못 넘기는 줄 알았는데 운이 좋게 쿠나이가 돌파되면서 육 분대 맞고 넘길 수 있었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담바 안녕.